운동을 마치고 와 일을 시작하는데요. 콜린은 국내 대학의 경영학과 교수로 재직 중입니다. 이십사 년 전 다른 문화를 체험해보고 싶어 잠시 방문하면서 한국과의 인연이 시작됐죠.
원격 수업도 준비하고 어, 온라인 수업도 다른 온라인 수업도 하고 그리고 편집 일도 많아요. 여덟 시간, 열 시간 정도 앉아 있어요.
한자리에 오래 앉아 일할 땐 몰랐는데 일 년 전 갱년기가 오면서 갑자기 몸에 이상 증상이 나타났습니다.
갑자기 다리 많이 붓고 아프고 팔바닥도 아파요. 음, 그리고 갑자기 손이 못 움직였어요. 아침에. 딸기 잼, 짤, 못, 못 열었어요.
손이 마비돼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콜린. 병원도 많이 다녔지만 딱히 병명을 찾지는 못했습니다. 할 수 있는 건 주무르는 것뿐이었다는데요. 그 후 콜린이 집에서 새롭게 시작한 운동, 바로 요가입니다. 아직은 초보 수준이라는데요. 몸 구석구석을 스트레칭하며 근육을 이완시켜주니 손발이 붓고 마비되는 증상도 사라졌다고요.
시간 있으면 매일 해요. 아침에. 몸에 추워서 그래서 요가 하면 몸이 따뜻하고 그리고 순환이, 순환이 좀 좋아요.
갑자기 손발에 문제가 생긴 후 혈액순환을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 콜린. 그런데 요가를 하다 말고 갑자기 앉아서 다리를 두드립니다.
아프고 좀 시원해요. <laughs> 그래도 효과 많아요. 아주 좋아요.